오늘은 역대상 8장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받을 것만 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같은 경우 읽을 때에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와, 나를 하나님께서 택해 주셨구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셨구나. 나를 왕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삼아주셨구나. 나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주셨구나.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을 읽고 마치게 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의 그 뒤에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 있죠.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먼저 택하였고 왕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나라로, 백성으로, 하나님의 소유된 자녀로 삼아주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어두운 데서 빛으로 인도하게 하신 하나님의 크신 덕, 그 덕을 선포하게 하시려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멸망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가운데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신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열방에 선포하게 하시려고 먼저 택하여 세우시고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이죠. 이 말씀을 우리는 거꾸로 또 읽어볼 줄 알아야겠죠. 만일 우리가 나를 어두운 데에서 죄악 가운데에서 구원하신, 생명으로 인도하신, 빛으로 인도하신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 그 십자가를 열방에 전하고 선포하지 않는다면 택한 백성이 되어질 수 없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만일 우리가 이 사명, 이 선포하라라는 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단지파와 같이 마지막 그때에 그 이름이 빠져버리는 그런 수치를 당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0절 말씀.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쫓아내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말씀을 바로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 속에 있는 참뜻을 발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알겠죠. 우리를 택하고 우리를 제사장 삼으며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된 나라와 백성 삼으신 그 이유, 우리를 구원하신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열방에 선포하고 전하라고 우리를 택하여 세우신 것이죠. 그래서 만일 우리가 이 놀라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다면, 선포하지 않는다면 단 지파와 같이 마지막 그 날에 바깥 어두운 데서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이런 수치를 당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8절 말씀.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우리에게 주신 그 능력대로 우리가 복음과 함께 고난당하는 일, 그 일을 감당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그 능력대로죠. 그래서 선교사는 선교사의 그 능력대로, 목사로서 세우셨으면 목사로서의 능력대로, 학생이면 학생으로, 주부면 주부로, 직장인이면 직장인으로 그 능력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복음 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복음과 함께 고난당하는 것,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선포하는 것, 그 자체가 바로 고난당하는 일이 되어질 것입니다. 세상은 그 복음을 싫어하고 복음 전하는 것에 박해하며 그 대적하는 그 세상인 것이죠. 복음 들고 세상에 전파하는 것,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학교에, 직장에 만남 가운데 나아가서 복음 전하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세상이 미워하며 고난당하는 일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복음과 함께 고난당하는 그 사명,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역대상 8장 1절 말씀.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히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33절 말씀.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40절 말씀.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오늘 역대상 8장 말씀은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는 이 유대 지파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그런 역할을 감당한 지파가 바로 베냐민 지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유다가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70년 잡혀가서 돌아왔을 때 그때 많은 많은 그런 지파가 바로 이 베냐민 지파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솔로몬 왕 이후에 분열 왕국이 시작되어지죠. 바로 유다의 르호보암 왕과 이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이렇게 분리되어질 때에 이스라엘 지파에는 10지파가 모두 모여서 이스라엘 지파가 이스라엘이 되어지고, 유다는 바로 유다와 베냐민 이 두 지파가 합하여 유다 지파가 되어진 것이죠.
그때 함께 하였던 이 베냐민이 이 유다가 멸망할 때에 함께 멸망하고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가장 많은 그런 지파가 바로 베냐민 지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와 유대 지파가 함께 할 수 있었던 그런 이유는 바로 이 다윗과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과의 그런 언약에 있었죠. 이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 아들들, 자기의 후대들을 선대해 줄 것을 다윗 왕에게 부탁하죠. 그래서 다윗 왕이 언약을 맺죠. 당신의 아들들을 내가 보살피겠다. 그 약속대로 이 요나단의 아들들을 다윗 왕이 왕자의 왕실에 같이 편입시켜 그들을 먹이고 입혔던 것이죠. 그것이 계기가 되어져 끝까지 이 유다와 이 베냐민은 한 지파의 역할을 감당하였죠. 그러나 이 사건 이전에 먼저 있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44장 33절 말씀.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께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야곱의 12아들 가운데에 이 요셉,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 이 요셉이 종으로 팔려가고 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누렸죠. 그 당시 이스라엘에 이 기근이 오고 그 기근을 통하여 음식을, 식량을 구하기 위하여 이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1차로 방문하게 되어지고 그때에 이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다음에 올 때는 막내 베냐민을 데려오라 했죠. 그래서 두 번째 찾아올 때 이 베냐민과 함께 왔었죠. 그때 이 요셉 총리가 이 베냐민의 그 자루에 은잔을 숨기게 되어지고 그들을 붙잡아 그 은잔에 있는 베냐민을 감옥에 가두겠다라고 했을 때 그때 이 유다가 앞서 나와 그 베냐민 대신 내가 감옥에 들어갔다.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 이 베냐민만은 구해달라라고 이 요셉에게 엎드렸죠. 바로 그 사건, 바로 베냐민을 구원하기 위하여 유다가 대신하여 목숨을 바치겠다고 하는 그 약속, 그 언약. 그 언약 이후로 이 유다와 베냐민은 서로서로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지파가 되어졌던 것입니다. 이 지파의 약속, 그 약속대로 이 유다 지파에서 다윗 왕이 일어나고 그 다윗 왕과 요나단이 동일한 언약을 맺게 되어지고 이 다윗 왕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가 베냐민에게 약속하였던 그 약속대로 베냐민을 구원하기 위하여 내가 대신 죽겠다. 그 약속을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베냐민 지파뿐만 아니라 열방의 모든 민족, 모든 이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
이 놀라운 은혜, 이 놀라운 은혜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끝없이 이어지는 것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생명의 복음, 그 십자가를 열방에 전하고 신약 성경 14권을 쓰면서 이룩한 이가 바로 사도 바울이죠. 이 사도 바울이 바로 베냐민 지파인 것입니다. 오늘 이 9장 말씀은 2500년 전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우리가 바로 이 베냐민 지파와 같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 언약을 이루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죠. 우리를 먼저 택하여 세우시고 우리를 나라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과 이 사도 바울의 그 관계에서의 역할, 우리도 동일하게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바로 나를 구원하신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나누고 전하는 그 사명, 선포하는 그 사명, 그 사명 감당하는 오늘 사도 바울의 역할, 바로 베냐민 지파의 그 사명, 그 역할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